이번엔 극좌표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앞서 봤던 그 접선, 법선, 가속도, 법선, 접선 좌표계하고 다른 게 뭐냐면 바로 이러한 어쨌든 간에 기준점이 있다는 겁니다. 기준점이. 기준점으로부터 반경 방향으로의 R과 그 임의의 기준축, X축이라고 볼 수 있죠. 수평 방향의 축으로부터 방향이 이동한 각도, 세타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좌표, 극좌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뭐냐면 이 극좌표를 이용하면 보통 R 세타 좌표계라 하는데 이 극좌표가 되는데 질점의 위치를 R 벡터가 X축과 이루는 각도 세타 이 두 가지를 이용한 겁니다. 고정점에서에 대한 반지름 방향의 거리 R로 표시한다. 결국은 뭐냐면 이쪽 방향의 성분이 E의 R이고 얘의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있는 방향이 E의 세타 방향입니다. 얘는 앞서 노멀하고 tangential 방향의 각도는 이 그 곡률 반경의 방향의 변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또 접선 방향에서 가속도 같은 경우에는 접선 방향에서 좌표계는 이동하는 방향으로 형성되거든요. 접선 방향은. 근데 얘는 그 반경 방향의 가속도, 그 반경 방향의 단위 벡터에 대해서 세타 방향, 즉 각도 방향, 세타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는 항상 반경 방향의 가속, 그 단위 벡터의 반시계 방향에 위치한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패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다. 패스가 이렇게 쭉 주어져 있다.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방향을 우리가 이제 정의한 거죠. 정의해놓고 이제 플러스 방향 항상 그 정의하면 나중에는 그 정의한 방향이 반대 방향이면 마이너스 값이 나오면 반대 방향 돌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쨌든 간에 이 R 방향과 E 세타 방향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극좌표계 같은 경우는 R 세타의 특별한 구속 조건이고 임의의 운동을 표현하는 데 편리하다. 이거보다 좀 더 한 단계 더 나가면 어떤 그 물체의 이동 경로를 R 세타 복소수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복소수로 나타나기도 하는데 그거는 나중에 가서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복소수로 표현하면 더 편해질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단위 벡터는 E의 R에 이렇게 하나 있고 E의 세타에 이렇게 하는 두 가지, 즉 반경 방향의 단위 벡터, 그리고 세타 방향의 단위 벡터. 반경 방향의 단위 벡터하고 세타 방향의 단위 벡터의 크기는 어차피 절대값을 주면 둘 다 뭐예요? 1이에요. 단위 벡터의 크기는 magnitude는 1이다. 항상 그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간단하게 나타나면 R 벡터는 R 스칼라 양에다가 E의 R 벡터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왜?
스칼라형에다가 R 방향의 단위 벡터, 지금 얘의 위치를 표현하는 거잖아요. 표현했잖아요. 정확하게 위치 벡터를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스칼라형 곱하기 단위 벡터를 곱해주면 결국 그 방향의 벡터 방향 질점의 위치를 나타내는 거죠. 질점의 위치를 나타내고 단위 벡터의 시간 미분, 시간 dt 동안의 극좌표계는 d세타만큼 회전합니다. 즉 dt 동안에 d세타만큼 이동하니까 이 둘을 놓고 보면 됩니다. E의 r 벡터하고 ER dot 벡터하고 왜 그러냐면은 앞서 봤던 거하고 다른 이유가 뭐냐면 얘가 이쪽으로 돌면은 얘가 이쪽으로 변하면 얘는 이쪽으로 변합니다. 항상 반시계 방향의 세타하고 R 방향하고 둘이 90도 관계를 유지하기 때문에 얘가 이만큼 돌면은 d세타만큼 돌면 얘가 d세타만큼 돕니다. d세타만큼. 맞죠? 그죠? d세타만큼 돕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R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갔다면 이렇게 갔죠. 맞죠? 뭐냐면 이게 E의 D의 E의 R이잖아요. 또 R, 그러니까 즉 단위 벡터가 E의 R이 ER dot로 갔는데 이만큼 변했으니까 DER이잖아요. 근데 방향을 자세히 보세요. 어느 방향입니까? 얘 방향, 얘 방향. 뭐냐? 세타 플러스 방향. 세타 플러스 방향. 이 세타 방향이잖아요. 이 세타 방향이잖아요. 세타 플러스 방향 맞죠? DER이. DER의 방향은 세타 플러스 방향이다. 됐죠? 그러면 이쪽에 볼까요? 세타 방향 어떻게 되는가? 세타 볼게요. 세타는 D 세타는 세타 dot로 바뀌었죠? 요 미소 변화하는 게 뭐냐면 D E 세타 바뀐 맞죠? 이만큼 바뀌었죠? 이렇게 바뀌었죠? 근데